판타지아 노래 스포.
아, 이번에 안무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스포? 역대급이란 말을 제 입으로 하기도 좀 그렇긴 하지만 역대급인 것 같아요.
힘듦이
팔로우랑 양대 산맥이에요. 팔로우는 딱 춤이 끝나면은 입술부터 여기 식도?
타잖아요, 여기가.
식도까지가 이제 수분이 싹 사라져요.
바싹 말라요.
몸에 수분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분이 싹 사라져가지고 침이 안 삼켜지는 거 너무 힘들어가지고.
맞아, 진짜로. 그게 거기다가 토치 있잖아요. 토치가 있으면 그냥 여기까지.
그렇죠.
대장 내시경 안 해도 돼. 대장까지 싹 말라요.
장이라고 하죠, 장.
아, 장까지. 싹 말라요.
장까지 이제 그렇죠. 근데 이제
소장 지나가지고 여기.
야, 이거 우디 아니야, 우디?
판타지아 같은 경우에는 허벅지가
나 너무 힘들어. 그 1절 끝났을 때, 그 1절 끝났을 때 이미 여기가 망가졌어, 허벅지가.
예. 예.
안 움직여.
그리고 창빈이 파트 할 때 있죠.
네.
그때는
네.
뭐 여기 창빈이 파트 있을 거 아니에요, 노래에.
네, 네, 네.
노래에 창빈이 파트 없습니까?
네.
있잖아요.
아, 네.
창빈이 파트 할 때 <laughs> 그때 이제 좀 굉장히 한번 고비가 오고, 그리고 창빈이 파트 시작할 때, 창빈이 파트 할 때 그때는 이제 아, 노래가 여기서 끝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.
<laughs> 아. 진짜 나는 거기서 나가고 싶어.
저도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또 이제 마지막에
이거?
마지막에 그 동작을 할 때도 이제 허벅지가
네. 아, 전 차라리 거기가 나아. 오히려 IM 때가 진짜, 진짜, 진짜 힘든 것 같아.
I AM 때 굉장히 그때는 진짜 무슨 생각으로 하는지 모르겠어요.
내 자신이 화가 나, 그래서. 판타지아 노래 스포. 일단 제목이 다고요.
그렇죠. 제목이 한 90%예요.
90%. 제목이 90%고, 그 다음에 좀 fast하죠, 아무래도.
이거잖아요. 아, 이런 느낌이고.
볼펜 비트요? 아, 볼펜 비트 32m.
아, 다.
역시 라떼 그룹이야.
네.
그리고 몬베베가 좋아하는 약간 댄브 같은 거 살짝 있고 거기까지.
아, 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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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근데 거기 좀 멋있어.
거기 멋있어. 근데 너무 힘들어서 짜증나요.
아, 맞아요. 더 멋있게 할 수 있는데.
거기만 하면 진짜 멋있게 할 수 있는데 <laughs> 거기만 할 수가 없으니까.
거기만 하면 진짜 댄스 대회 나갈 수 있어요.
진짜. 판타지아 이러나요?
아, 그건 아니에요.
<laughs> 그건 아니에요.
그거 좀 너무 갔어, 그거.
네, 그건 넘어갔고.
거기까지는 아니고.
마이가스?